이번에는 이십삼 년 상시위의 신화공 제공 컴활 이 급입니다. 이제 작업 일은 입력만 하시, 시간 나시면 하시고요. 이는 요것대로 이제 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주시고 글꼴이 십사, 굵은 기울임꼴, 이중실선, 회계용 요거네요. 이렇게 해주시고 행 높이는 삼십으로 삼십 써주시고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브이아이피 병합, 골드 병합, 실버 병합, 베이직 병합, 그 다음에 에이삼, 지삼 요거 회색 강조색 삼으로 색깔을 넣으셔야 되니까 여기 가서 회색 이건 청회색이고 회색 이쪽에 있나요? 요거네요. 요거 이렇게 해주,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이사 이십일 요거 결제 누적 포인트로 정의, 여기다 이름 정의 결제액 엔터 치시고 그 다음에 지사 지십일은 누적 포인트로 이름을 주라 그랬습니다. 여기다 누적 포인트 이렇게 주시고요.
그래서 모든 테두리 이렇게 해서 모든 테두리 한번, 바깥쪽 테두리, 굵은 테두리 이렇게 주시고, 그러면 기본 작업 이는 끝났습니다. 삼. 삼은 조건부 서식이니, 아니, 고급 필터네요. 이번엔 고급 필터니까 에이이십하고 씨이십이에 요거 전문관, 학교 도서관 순서대로, 요거는 도서관, 지역별 도서관 운영 현황표에서 전문 도서관, 학교 도서관 요거 두 개 먼저 컨트롤로 복사해서 이십에 갖다 두시고, 그러면 전문 도서관이 백 이상, 크거나 같다 백 이상, 이거나기니까 한 칸 내려서 오화 조건, 작거나 같다 삼백 이하, 삼백 조건을 이렇게 주시고요. 지역 전문도서관, 학교도서관, 지역 전문도서관 세 개 먼저 복사해서 이십오에 이렇게 붙여 놓으시고, 데이터에 고급 가시고요. 데이터 고급 범위를 다시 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이렇게 세 개 주시고, 복사 위치는 얘 드래그 이렇게 이렇게 하시면 이제 오화 조건으로 완성됐고요. 그 다음에 계산 작업. 총 이용시간 퇴실시간 빼기 입실시간으로 계산하되 퇴실시간, 입실시간에 삼십 분을 초과한 경우 이렇게 일을 더하시오. 그래서 여섯 시면 여섯 시간, 일곱 시, 여섯 시 사십 분이면 일곱 시간으로 if, hour, minute 함수와 and 연산자 사용. 뭐 빠진 게 있었나요? 여기서? 퍼센트가 여기 빠진 게 있었네요. 여기서 요거 셀 서식 가서 사용자 지정에 여기다 퍼센트 이렇게. 잠깐만요. 얘가 이렇게 퍼센트에 따옴표 붙여서 저장하시고, 그러면 요거 이제 일 번 계산 작업. 그러면 이제 if부터 불러오시고요. if minutes 요거 입실, 아, 거꾸로죠. 퇴실 빼기 입실 시간 이렇게 해주시고, 가 삼십보다 크면 실을 나타내라. 빼기 비삼 이렇게 해주시고, 플러스 일을 해주라니까 플러스 일 하고 입실에서 퇴실 빼서 시간을 붙여줘라. 시간 이렇게. 그래서 요거 채우기로 내려주시면 되고요. 저장하시고, 두 번째는 두 번째 문제가 왜 없죠? 어, 여기 있죠. 이 번이 얘는 여기 나와 있어가지고 실투자금의 평균 백의 자리에서 내림하여 천의 자리까지 표시하라. DAVERAGE 내림이니까 round down으로. 그러면 요거 하시고 round DAVERAGE 먼저 하셔도 됩니다. DAVERAGE 전체 주시고 필드가 요거 실투자금 오 써주셔도 되고 얘 찍어주셔도 되고요. 조건은 조건을 쓰 잠깐만요. 문제가. 아, 입력을 먼저 해야 되네. 여기다. 소아과니까 구분, 구분이 소아과인 얘 먼저 해주시고, 여기다 소악, 소아과 먼저 해주신 다음에 DAVERAGE 하시고 여기서 전체 범위 주시고요. 우리가 구할 게 실투자 금액, 조건은 구분이 소아과인 이렇게. 요걸 이제 버리라 그랬으니까 ROUNDDOWN 가셔서 네 자리니까 마이너스 삼 이렇게 해서 삼억 육백만 원으로 나왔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제 이 번 구해졌고요. 삼 번은 주문 수량이 본사 보유량보다 이백 이상 많은 경우 이렇게 값을 표시하고 주문 수량을 구매 예정 수량에 표시하시오. If max 함수. 아, 삼 번부터 해야죠. 컴퓨터 일반 엑셀이 모두 팔, 육십 이상인. 그럼 요거 가셔서 COUNTIFS 조건 두 개일 때 ifs 가서 첫 번째 조건은 컴퓨터 일반과 다 엑셀 두 개, 얘가 또 육십 이상. 잠깐만요. 아, 일반부터 줘야지, 여기다. 일반 범위 주시고 육십 이상. 두 번째 조건은 엑셀이 또 육십 이상. 일단은 이렇게 이제 구하신 다음에 여기다 이제 COUNTA로 요번에는 COUNTA로 요걸 주셔야죠. 저건 숫자라, 예, 요걸로 이렇게 하시면 육십삼 퍼센트가 나왔습니다.
그러면 사 번이 이제 구매 예정 수량이죠. if와 max 함수를 써서 본사 보유량보다 이백 이상 많은 주문 수량이. 그러면 if 불러보시고 if 요거 주문 수량 빼기 요거 본사 보유량이 이백보다 크면 max 함수로 이렇게 해주시고 지 십오 이렇게 그래서 이렇게 구해졌고요. 저장. 그 다음에 이제 학과 VLOOKUP과 left 함수로 요거 학과를 여기다 구해보는 겁니다. 그러면 는 해주시고 VLOOKUP 불러오시고 가서 left니까 left 써주시고 학번이죠. 여기 여기서 두 글자 범위는 따로 이렇게 빼줬으니까 이렇게 이렇게 주시고 저희가 구할 게 학과 요거죠. 에프 사 눌러주시고 세 번째 하시고 정확한 값 영 이렇게 확인. 맞죠? 여기 A이면 디자인, D면 미디어, 에프에이치면 실용음악, 그 다음에 문예창작. 이렇게 해서 이제 함수 다섯 개 끝났고요. 분석 작업 일. 네, 이렇게 이제 결과가 나와야 됩니다. 미양기 채소가 맞나요? 문제가 제가 음, 통합이 먼저 나왔네요. 여기는 씌우시고요. 데이터의 통합.
평균을 구하라니까 여기 평균으로 바꿔주시고, 요거 첫 번 클릭하고 첫 번째 추가, 두 번째 추가, 세 번째 추가 하고 첫 행 왼쪽 열 이렇게 해서 평균을 구하시면 됩니다. 첫 번째는 통합기능이고요. 분석 작업 이는 요거, 요걸 갖고 와야 되겠네. 이렇게 나와야 됩니다. 그러면 일단은 건강검진표에서 부서명으로 정렬을 하고 최소, 수축과 최소, 수축기 혈압의 최대와 이완기 혈압의 최소. 그러면 일단 부서명을 기준으로 오름차순, 부서명 요거 갖고 오름차순, 개발부가 올라가게 부분합 가시고 부서명으로 바꾸고, 처음엔 수축기 혈압이 최대값 이렇게 구해주시고, 두 번째는 최소값으로 해서 축기 빼고 이항기 새로운 값으로 대치 빼주시고, 이렇게. 그래서 이렇게 나오셔야 됩니다. 맞나 확인해 보시고요. 여기서 값만 지워주시면 됩니다. 귀찮게 이렇게. 어? 여기는 또 값으로 나왔네요. 요것만 최소, 최대 두 개만 지우고 이렇게 하라 그랬네요. 이렇게 얘도 값을 지워야 되고, 이렇게 요거랑 똑같이 나오게 이렇게 해서 저장.
분석 작업 이는 부분합 기능, 이제 매크로 작업. 공급 면적은 전용 면적 플러스 공용 면적. 일단은 이름부터 주시고요. 매크로 이름은 공급 면적. 공급 면적. 그래서 얘는 식으로 들어가니까 는 해주시고 얘 플러스 얘 해서 엔터 쳐주시고 채우기로 내리고 빠져나오고 기록 중지. 두 번째는 기록 가서 서식, 서식 주시고 확인. 얘는 에이 삼 요거 표준색 노랑 채우기만 홈에 채우기만 노랑으로 요거 이렇게 기록 중지. 첫 번째 거는 빗면 삽입 도형 가셔서 빗면 하셔서 에프 삼, 에프 사 이렇게 해주시고 얘는 공급 면적, 공급 면적 얘는 항상 지정해 주셔야 되죠. 공급 면적. 두 번째는 양식의 단추니까 삽입 단추 가서 에프 오, 에프 육 Alt 누르시면서 이렇게 해주시고 서식 해서 얘는 이름만 이제 바꿔주시면 되죠. 서식 이렇게 해서 저장. 그러면 마지막 차트 작업. 재고량 계열과 합계 요소가 제거되도록. 그러면 데이터 선택하셔서 재고량 제거 이렇게 해주시고 그 다음에 단가 계열의 차트를 오른쪽 계열 차트 종류 변경 단가, 단가를 꺾은 선으로 꺾은 선형하고 보조축까지 이렇게 해달라 그랬고요. 삼은 차트 위로 하고 에이 일과 연동되도록 디자인의 요소 추가 차트 제목 차트 위 해서 여기다 놓고 는 이렇게 해주시면 되고 저장 한번 하시고 그러면 삼 번까지 되신 거고 매입량과 사용량 계열, 계열 겹치기를 삼십, 간격 너비를 백 퍼센트, 매입량과 사용량. 매입량이 요거죠. 여기서 오른쪽 계열 서식 가서 겹치기를 마이너스 삼십, 그 다음에 간격 너비를 백으로. 그러면 이제 사용량 요거 다시 오른쪽 계열 서식 삼십, 백, 매입량과 사용량 다 들어갔네요. 됐고 그 다음에 그림 영역은 여기죠. 여기 찍으시고 미세효과 주황 강조 이 서식에 요거네요. 요거 주시고 차트 영역 요 바깥쪽 오른쪽은 채우기를 패턴 채우기, 패턴 채우기를 패턴의 점선 오 퍼센트, 주황 강조 이 요거고 패턴의 점선 오 퍼센트. 패턴 여기 있나요? 패턴을 못 본 것 같은데. 효과에 그림 그라데이션 패턴이 어디 있는지 모르겠네요. 패턴 채우기 점선의 오 퍼센트. 요거는 주황색 맞고 테마색은 요거 맞고 두 영역은 패턴 채우기를 점선 오 퍼센트. 어, 여기 있네요. 패턴 채우기. 패턴 채우기를 점선 오 퍼센트.
요거네요. 요거 점선 오 퍼센트. 여기 있네요. 여기 여기서 보시면 이렇게 해주시라 그랬습니다. 그러면 다 됐죠. 또 이렇게 안 나오던 게 세세한 게 나왔습니다. 그래서 이십삼 년 상시 이 회 시나공 제공 컴활 이 급이었습니다.